이곳은 무인도 어딘가 지하 깊은 곳. 에, 여긴 어디지? 박성준, 일어나봐. 나 무서워. 여울님, 제발 눈을 뜨세요. 조심해. 개코. 닌자. 시베리안 빔. 근데 누구시죠? 난 로보야. 난 허스키. 우리는 얼굴 없는 무인도의 영웅이지. 아, 조심해. 난 허스키여서 우리 집이 좀 추워. 근데 저는 이제 동료를 구하러 가야 돼요. 그건 안 돼. 그들은 너무 강력해서 우리까지 잡히면 이 무인도는 그들의 것이 되지.